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간 주름 보톡스를 맞았는데 효과가 왜 없지? 에 대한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간 주름은 우리가 나이 들면서 두 번째로 빨리 생길 수 있는 주름이에요. 첫 번째는 이마 주름입니다. 쌍꺼풀이 없거나 아주 속상이거나 할 때 눈꺼풀만으로 눈을 뜨지 못하고 이마 근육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눈을 뜨게 되는데 이십 대 초반부터 이마 주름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으로 생길 수 있는 게 미간 주름인데 이게 상당히 보기가 싫어요. 미간 주름이 심해지면 내가 찌푸리지 않아도 주름이 남게 되는데 이러면 누가 나를 볼 때 이렇게 찌푸린다고 생각을 하겠죠? 첫인상이 좋을 수가 없어요. 모든 주름이 마찬가지겠지만 미간 주름은 특히 아주 특히 이미 생긴 주름을 펴는 것보다 보톡스로 예방을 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계속 움직이다 보면 계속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주름이 음, 음, 이렇게 생겨버리죠. 한번 주름이 생기면 완벽하게 펴는 게 어려워요. 예방은 쉬워요. 이마 보톡스를 맞으면 삼 일 후부터 힘이 빠지기 시작해서 삼 주까지 힘이 많이 빠져요. 우리가 귀를 맘대로 못 움직이듯이 나중에는 미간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게 돼요. 약간 억울한 표정이 됩니다. 그런데 안 찌푸릴 때도 원래 이렇게 주름이 있던 분들도 있죠. 오래돼가지고. 그런 분들은 한 번에 이렇게 탁 펴지지가 않아요. 보톡스는 예방 목적이 커요. 물론 이미 잡힌 주름이라고 다 안 펴지는 건 아니고 부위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펴지는 느낌이 나는 곳도 있어요. 사실 그게 미간 내천자 주름이긴 해요. 그런데 또 금방금방 몇 주 만에 쫙 펴지지는 않고 또 너무 깊어져서 그랜드 캐년처럼 깊은 주름이 있다면 이게 펴기가 좀 어렵겠죠. 그런데 미간 주름은 다른 주름보다 좀 좋은 점이 있어요. 보톡스를 맞아도 표정이 별로 어색해지지가 않아요. 우리가 이거 안 찌푸려도 일상생활에 지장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오히려 지장이 아니라 사회생활이 수월하면 수월했지. 그래서 다른 주름은 힘을 한 삼십 퍼센트쯤 빼서 주름을 컨트롤하려고 한다면 미간 주름을 힘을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빼도 돼요. 그런데 미간 근처에는 시신경이랑 연관된 혈관이 주름 방향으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시신경이라는 건 이제 눈을 보는 그런 신경인 거죠. 앞을 보는. 필러나 지방이식 같이 덩어리진 것들을 마구 사용하기가 부담돼요. 실명 위험이 있는 부위이기 때문이에요. 자, 참, 보톡스는 완전한 액체 상태로 주사하기 때문에 덩어리가 없어요. 그래서 덩어리가 혈관을 타고 들어가서 막아가지고 실명사고가 생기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자, 보톡스는 근육을 마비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주름을 직접 쫙 펴는 게 아니라 그냥 못 움직이게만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삼, 사 개월마다 맞아야 하는 보톡스보다 오래가는 필러나 실 같은 거 해야겠다 라고 말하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무슨 시술을 하더라도 보톡스는 그냥 추가로 다 맞아요. 그래야 그런 시술이 오래가고 재발을 안 하거든요. 보톡스를 오래 맞으면 얼굴이 늘어지고 괴물 될까봐 안 맞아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안 그래요. 장기 부작용은 크게 없어요. 장기 부작용은 거의 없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예요. 맞으세요. 미간주름에 필러나 뭐 지방 같은 걸 넣는 거는 위험하기도 하고 병원에서 부담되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미리 보톡스를 예방하는 게 좋아요. 그럼 미리 맞는다는 건 언제가 미리냐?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미간을 찡그리지 않는데도 주름이 확연히 보인다. 이거는 늦은 거예요. 빨리 와서 맞으세요. 더 진해지지 않게. 어느 날 화장실이나 이런 데서 빛이 옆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미간에 내천자가 보일 때도 있다. 이것도 약간 늦은 거지만 얼른 오세요. 주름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게 피부결인지 주름인지 헷갈린다. 오세요. 그나마 제일 괜찮게 오시는 거예요. 자, 찡그릴 때만 주름이 접히지만 접히는 느낌이 빽 하고 접히는 느낌이 든다. 오케이, 지금이 좋아요. 딱 좋아요. 지금 맞으면 돼요. 생길락 말락 할 때보다 약간 더 먼저 맞는 게 좋아요. 자, 이제부터 제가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미간 주름보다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중요한 주름을 말씀드릴게요. 그건 바로 콧등에 있는 가로주름이에요. 저는 제가 주름이 없어서 이렇게 한번 그려봤어요. 이렇게 생긴 주름 뭔지 아시죠? 이 근처에 힘이 세신 분들은 콧등 가로주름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건 한번 생기면 진짜 잘 안 없어져요. 상남자는 직진만 한다고 하죠. 이게 바로 후진이란 게 없는 상남자 같은 주름이에요. 계속 진해지기만 해요. 우리는 이제 보톡스를 맞아서 더 진해지지 않게만 할 수 있고 한번 생기면 호전시키기가 어려워요. 이거 보일락 말락 하시면 얼른 와서 보톡스 맞으세요. 이게 필러로 잘 펴지지도 않지만 아까 보여드렸던 시신경과 연관된 혈관, 이거 한번 보세요. 혈관들이 이렇게 가로로 돼 있죠? 여기에 필러로 쪼물딱 쪼물딱 거리기가 굉장히 부담되는 자리예요. 잘 되지도 않는데 잘 안 되니까 더 쪼물딱 쪼물딱 하고 이게 바로 점점 리스크를 올리는 행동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이 들면 이마 보톡스를 맞거나 쌍꺼풀 수술을 하거나 상안검 수술을 하거나 눈썹화 올림, 눈썹화 올림술을 하거나 하면 이마가 이제 내려오게 되면서 더 심해 보여요. 평소에 이마를 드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 내가 평소에 이렇게 심한지 모르다가 이런 시술들을 했을, 하고 나서 나중에 이제 이마가 내려오면 이게 이렇게 진해졌구나, 내가 이렇게 원래 진했구나 생각하면서 후회할 수 있어요. 미간, 콧등 따로 돈 받는 병원도 있는 것 같은데 주름 있는 분들은 필이 꼭 맞는 게 좋아요. 결론! 생길락 말락 할 때 일찍 와서 맞자. 콧등 가로주름은 더 일찍 와서 맞자. 끝!